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삽의 시고요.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부분은 하나님은 그냥 한 지역의 하나님 그리고 한 나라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clears throat> 오늘 이 아삽의 시에서는 우리가 볼 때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특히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가 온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그런 제사장적 나라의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크시다라고 하는 것은 온 열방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는 이런 부분 속에서 하나님은 그 이름이 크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한 지역의 하나님 그리고 한 땅의 하나님이 아니고 온 인류의 하나님이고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오늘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의 크시도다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은 오늘 나의 삶의 영역에 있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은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동시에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어떤 내, 내주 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도 온 천하에 우리가 하나님 편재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초월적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내 심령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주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내 안에 계시지만 그러나 내 안에 제한되어 있지 않고 <clears throat> 온 우주 가운데 초월하신 하나님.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의 크시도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오늘 이스라엘에 임하신 하나님, 그러나 동시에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동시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초월하신 하나님인데 내 삶에 내주하신 하나님, 내 삶에 함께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분은 동떨어진 하나님이 되지 않겠어요? 그렇게 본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곳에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의 장막은 살렘에, 예루살렘에, 장막은 여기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가 예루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 되면 하나님이 지금 이 성전에 하나님이 지금 있도다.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살렘에 있으시며 시온에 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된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렘에 있는 것처럼, 그의 처소가 시온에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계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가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늘 하나님은 멀리 계셔서 우리의 삶에 간섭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다. 이 모든 것을 다 꺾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전쟁을 없게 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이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큰 전쟁, 보이지 않는 그러나 너무나 분명한 그리고 실제하는 이 전쟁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화살과 방패와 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영화로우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그래서 말씀 속에 보면 마음이 강한 자도 <clears throat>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이렇게 돼 있죠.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길 수 없죠. 마음이 강한다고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가 잠에 빠진다. 사람이 잠을 이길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에는 이 잠조차 이길 수 없는 사람을, 인간을 상대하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하시겠어요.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를 만날 수 없도다. <clears throat> 누구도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그 장수, 장사를 할지라도 도움을 받을 만한 손을 하나님께서 끊으시면 누가 그걸 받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주께서 꾸짖으시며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깨울 수 없는 잠. 하나님이 잠들게 하면 누가 그것을 깨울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지키시는 하루의 삶을 살고 일상의 삶을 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분명히 영적 전쟁터, 직장이 전쟁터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곳이 다 전쟁터입니다. 근데 그 전쟁터에 주님은 우리만 홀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다윗과 함께 하셨던 주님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의 대적들이 잠에 빠지게 하고 그들의 자랑하는 병거와 말이, 그 무기가 깊이 잠들어서 아무 소용이 없는, 그래서 어떠한 장사들도 도움을 받을 만한 손을 만나지 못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화살과 방패와 칼이 되어주시고 전쟁을 이끄시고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영적 전쟁터 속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 것은 오늘도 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분이 우리의 화살이요, 우리의 방패요, 우리의 칼이 되어서 함께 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삶의 자리가 점점 더 척박해지고 강팍해지고 또한 살벌해지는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죠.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clears throat> 주님께서 한번 노하시게 되면 누가 감히 그분의 목전에 설 수 있겠어요? 오늘 그 권위와 그리고 그 위엄과 그리고 그 크심 앞에서 누가 감히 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 한번 발하시면, 한번 노하시면 우리가 세상이 다 잠잠해지게 되는 것이죠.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시며 땅이 두려워 잠잠하다. 이 하나님의 그 위엄, 그리고 그 엄청난 그 하나님의 권위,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시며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이다. 잠잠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풍랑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 오늘도 말씀으로 귀신을 내어쫓는 그 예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가 창조하신 그 하나님, 오늘 그분들이, 오늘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곧 하나님이 우리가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라. 그래서 이 심판과 구원이 같이 가죠. 여기 보시면 여기서 구원하시고 심판하시고 이 부분 속에서 우리는 같이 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 구원은, 구원이 어떻게 보면 이 우리 가운데 믿는 자에게 있어서는 구원의 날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대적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날이에요. 이것이 동시에 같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자에게 있어서는 구원이 되고 어떤 자에게서는 심판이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 심판의 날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감사한 것은 우리 가운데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하나님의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면 이 심판과 구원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같이 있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렇지 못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이 하나님의 때, 예, 이 때를 우리가 기다리면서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 삶이 사실 녹록지 않더라도 이 심판하시는 때, 우리의 구원의 때를 우리는 바라보면서 오늘을 이기고 견뎌내는 이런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온유한 자를 하나님 우리를 그냥 잊으시는 것 같고 아무 관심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으십니다. 이 땅에 <clears throat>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는, 세상에서 온유한 자는 <clears throat> 우리가 손해보고 때로는 바보 취급도 받고 또 세상에서 우리가 괄시당하지만 결국엔 하나님께서 이 온유한 자를 구원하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모세는 온유한 자였지만 하나님의 쓰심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자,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 하나님이 이 땅에서 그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어, 세상에 필요한 자가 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삶을 오늘도 삽니다. 그런데 그 앞에 우리가 심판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성품을 닮은 자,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시고 그를 쓰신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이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용기를 얻게 되죠. 그래서 말씀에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노여움, 사람 앞에서 사람의 그 노여움이 우리가 결국에는 찬송하게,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고, 화를 내고 그리고 불평했던 그것이 찬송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노여움이 어느 순간에 찬송으로 바뀌는 이 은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세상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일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를 이용하고 조롱하고 할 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믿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노여움도 하나님이 찬송으로 바꾸신 하나님. 주님, 나의 오늘 노여움이 찬송이 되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노여움은 이제 우리 가운데 금하게 하시고 이제 노여움은 사라지고 우리 가운데 찬송만 있는 이런 삶을 말씀하죠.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죠. 노여움이 노여움을 낳고 불평이 불평을 낳죠. 그런데 그 노여움은 찬송으로 바뀌게 하는, 이것이 주님의 역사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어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보면 이 서원했던 그때의 감동, 감사가 있잖아요. 근데 이 서원을 하고 갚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때 그 뜨거운 감동, 감사로 하나님 앞에 작정했다가 이제 식어지게 되고 아깝게 여겨지게 되고 할 때 우리가 갚지 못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마음, 그 감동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서원했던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달라고 하는 것이 먼저, 먼저가 필요하죠. 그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때의 감동과 감사, 식어졌지만 다시 그 감동으로 드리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 마음을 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인색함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이게 먼저죠. 서원했기 때문에 내가 억지로 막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우리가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 그때의 마음, 그때의 감동을 내게 다시 주셔서 그때보다 더 뜨겁게 내가 더 감사함으로 내가 하나님 내 서원을 한 것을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갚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먼저일 겁니다. 오늘 십이 절에도 보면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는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길을 살리시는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한 일 분 정도 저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 의탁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의 화살이 되신 주님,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용기 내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교만하고 오만한 자의 길을 꺾으시되 우리의 길을 살리시는 주님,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주님의 성품 품고 살아갈 때 주님이여 세상 눈치 보지 아니하고 당당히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부탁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동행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친히 동행하사 세상에 눈치 보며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이 이끄시는 그 삶을 오늘도 감사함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